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좋은 광고가 뭐냐? 감동적인 광고가 좋은 광고다. 행동을 바꾸는 광고가 좋은 광고다. 틀린 얘기는 아닌데 저는 이 질문이 정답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좋은 광고는 entertaining content company거든요. 엔터사의 자회사이기도 하고 많은 셀럽들을 매니지먼트하는 부문도 있고 방송 영상이나 디지털 컨텐츠 등을 만드는 스튜디오 조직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광고와 예능과 방송과 이런 것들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 이 대 매체, 사 대 매체이던 시절이 지나서 요즘은 거의 모든 것이 미디어가 되는 시대고, 소비자들이 광고 커뮤니케이션을 만날 수 있는 접점이 굉장히 무궁무진해졌어요. 그러다 보니 무궁무진한 접점에 필요한 내러티브의 형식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확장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모든 광고 대행사들이 디지털 컨텐츠 등을 중심으로 그렇게 컨텐츠 회사로 확장하고 싶어 하거든요. 저희가 가진 자산들을 가지고 먼저 시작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디지털과 데이터가 대세화된 거는 뭐 이미 오래된 이야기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거에 조금 더 정교하게 발맞추기 위해서 요즘은 크리에이티브조차 뭐 조회수, 좋아요, 구독 이런 걸로 크리에이티브가 평가되는 시대다 보니 소비자 행동 패턴이나 다양한 에스엔에스 관련한 데이터들, 그 모든 데이터들을 사실 다 융합하고 그거에 기인해서 전략적인 판단도 하고 크리에이티브도 만들기 위해서 데이터 브랜딩 센터라는 것을 이번에 새로 출범을 했고요. 사실 제작 조직도 원래는 크게 하나의 조직이었거든요. 그것을 세 개의 조직으로 나눠서 제작 일 그룹, 이 그룹은 기존에 저희가 잘하던 것들을 견고히 잘해내는 조직으로 만들고, 제작 영 그룹은 제로 베이스의 그룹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젊은 씨디들이 좀 엠지세대에 더 부합하는 그런 다양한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 젊은 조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면접을 볼 때마다 꼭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야망이 있는 사람인가요? 라고 물어봐요. 이 업에 발을 한번 들인 이상 에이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 사람, 그다음에 자기가 한 일에서 일가를 한번 이뤄보고 싶은 사람, 그런 욕심이 있느냐라는 질문이거든요. 사실 이 업은 자기한테 되게 잘 맞으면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그리고 신나는 일인데, 자기 성향과 잘 맞지 않으면 늘 새로운 생각을 해야 되고 계속 재밌는 거 뭐 없나 찾아다녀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 사실 굉장히 고달픈 직업이 될 수 있거든요. 무조건적인 격려와 응원보다는 정말 자기 성향이랑 잘 맞는지를 고려해 보라고 해요. 소비자들과의 공감력도 굉장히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전략적인 마인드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크리에이티브하기도 해야 되고, 그걸 세일즈하기 위한 설득력도 필요하고, 되게 오랫동안 인내할 수 있는 인내심도 필요하고, 또 아까 말한 야망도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갖춰진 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그 커리어의 단계 단계마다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조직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티비를 보는데 럭키 금성 시절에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라는 그 유명한 카피가 있었던 그 캠페인이었던 것 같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정말 깜짝 놀라서 너무 멋있고, 아, 저런 걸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 내내 희망사항의 광고인이라고 썼고요. 그러니까 대학 다닐 때도 광고를 하겠다는 사람이 저희 과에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대학 사 년 내내 광고학회, 광고 동아리, 광고 공모전, 광고회사 인턴만 해서 <laughs> 대학 사 년을 보냈고요. 그때 깨달았죠. 광고라는 게 얼마나 재미있는 일인가. 이렇게 좌뇌만 쓰는 게 아니라 좌뇌와 감성적인 우뇌와 creativity와 전략과 이런 것들이 버무러진 굉장히 흥미로운 아웃풋이 나오는, 전 꿈을 이뤘죠. 그래서. 그 원동력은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재미있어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 물론 미시적으로 그 순간순간은 너무 힘들어요. 너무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런데 이렇게 빠져서 보면, 아, 그때 되게 재미있었다. 그거 되게 보람 있었다. 그거 되게 의미 있었다. 이런 시간들이 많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재미있게, 그다음에 거기서 의미를 찾으면서 하는 것 외에 다른 뾰족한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전에 한참 강의를 다녔던 적이 있는데 언제나 첫 수업 시간에 하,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좋은 광고가 뭐냐. 그럼 뭐 다양한 대답들이 나오죠. 뭐, 뭐 감동적인 광고가 좋은 광고다. 행동을 바꾸는 광고가 좋은 광고다. 뭐 다 일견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 저는 이 질문이 정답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좋은 광고는 클라이언트가 그 광고 캠페인을 하는 목표를 이뤄내는 광고가 전 좋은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일즈가 목표면 세일즈가 일어나고, 브랜드나 기업의 호의를 갖게 하는 것이 목표면 소비자들이 그 브랜드와 기업을 좋아하게 만들어주고, 또 다른 어떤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면 그 구체적인 목표를 달성해주는 광고가 저는 좋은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평론가 이동진 씨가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 나와서 본인의 좌우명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걸 듣고 너무 좋아서 제가 크리에이티브를 하는 사람이라는 자존심을 잠깐 내려놓고 좌우명으로 삼은 게 있어요. 하루하루는 충실하게, 인생 전반은 흘러가는 대로. 크리에이티브 하는 사람들은 매일 새로운 생각을 해야 되고 매일 재밌는 생각을 해야 되고, 그 자기가 한 재밌는 생각과 새로운 생각으로 광고안도 꾸려서 클라이언트한테 제시하고 싶고, 그걸로 경쟁 피티도 이기고 싶고, 그걸로 on air도 시키고 싶고, 이런 욕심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최선을 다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재밌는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 어, 다들 되게 간절하고 더 집착을 하게 되고 마음이 전전긍긍하게 돼요. 저는 그때 그 좌우명을 들었을 때 되게 위로를 받는 느낌이었어요. 하루하루 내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때 충실히 내고, 내가 낸 크리에이티브의 운명, 그리고 크리에이터로서의 나의 이후 성취는 인생이 흘러가는 대로 맡긴다. 그러면 조금 덜 힘들고 덜 집착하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광고를 하고 싶어하는 후배들한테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으면 전 늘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말 광잘잘인 것 같아요. 광고를 잘하는 사람은 사실 뭐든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략적인 생각도 잘하고 흥미롭게 재미있는 얘기도 잘하고 스토리텔링도 잘하고 설득력도 좋고 다른 사람들한테 커뮤니케이션하고 전달하는 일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광고를 잘하는 사람이면 그 어떤 일도 잘할 수 있으니 일단 광고를 하려는 자기의 마음을 계속 잘 길러서 좋은 광고인이 한번 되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사실 광고를 희망하는 사람들이 줄게 된 이유는 광고회사들에서 사람을 많이 뽑지 않은 것도 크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도 여건이 허락하면 계속해서 저희 회사 인턴십을 연말에 하고 있고요. 정말로 광고를 하는 사람들이 저희 회사에 취업을 하거나 광고회사 인턴십을 했던 경력을 발판으로 다른 곳에서도 광고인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광고적인 재능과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광잘잘의 마음을 이해하고 광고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